여러분, 삼각형 그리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봤나요? 네, 지금 여기서는 삼각형을 그릴 거니까 일단은 펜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펜 팔레트에 보면은 펜 내리기 블럭이 있습니다. 펜이 지면에 도화지에 닿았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삼각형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은 뭐냐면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 그렸죠? 변 하나 그렸죠? 또 하나 그렸죠? 그래서 변, 선 그리기가 변에 세 개가 있으니까 선 그리는 것을 세 번 반복하겠다가 들어와 줘야 되겠죠. 그래서 제어 팔레트에 보면은 반복하기 블럭이 있습니다. 이거를 몇 번 반복하겠다? 세 번 반복하겠다. 그럼 이 안에는 선 그리는 게 들어오면 되죠. 펜을 내렸으니까 얼마만큼 움직이겠다. 그게 들어오면 되겠죠. 네, 되었나요? 네. 자, 그러면 이곳은 자, 동작 팔레트에 가서 얼만큼 움직이기 이거를 가져오면 되죠. 그래서 얼만큼 움직이기가 이제 세 번 반복이 되는데 얼만큼 움직일 거예요. 한 변의 길이를 얼마를 줄 거예요. 그때그때 다르다라는 거죠. 원래 그 소스 프로그램에서 이제 여기다가 한 변의 길이를 얼마로 해라 그 넘겨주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어쩔 때는 50을 주면은 얘가 50이 되는 거고 60을 주면 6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딱 정해진 숫자가 아니라 이 변수값이 받는 것에 따라서 달라진다. 즉 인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 속에다 쏙 넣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넘겨주는 값만큼 움직이세요. 50을 넘겨주면 50만큼, 100을 넘겨주면 100만큼 움직여주세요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여러분이 보면은 지금 삼각형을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거죠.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어요. 됐죠? 네. 그 다음엔 어떠세요? 여기서부터 이쪽 방향을 계속 얘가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다음에 선은 어때요? 이렇게 가야 되죠. 네, 이쪽 방향을 보고 있는 것을 이쪽 방향으로 어때요? 이렇게 방향을 틀어줘야 되는 거죠. 그럼 삼각형, 여기 각은 내각, 여기 각은 외각이다 라고 하죠. 내각은 60도고 외각은 전체의 180도에서 내각을 빼주면 되니까 120도가 되는군요. 됐나요? 그래서 한 변을 그리고 나서 얼만큼 회전해줘요? 120도만큼 회전을 해라. 그게 들어와줘야 되는 거죠. 자, 회전하기는 어디가 있어요? 네, 동작 팔레트에 보면 몇 도 돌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120을 입력을 해주는 거죠. 자, 120도만큼 돌아주세요 라는 거죠. 그럼 한번 여기까지 세 번 돌려볼까요? 자, 한 변의 길이를 50을 넘겨줬다. 예를 들어서 50만큼 이렇게 그려요. 그렸죠. 150도를 돌아요. 돌았어요. 자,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방향을 이쪽 방향을 이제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여기 50만큼 쭉 가세요. 가는 거예요. 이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각도를 돌아주세요. 돌아서 이쪽 방향 보는 거죠. 또 한 변의 길이만큼 움직여주세요. 그러면 이런 삼각형 하나가 딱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되었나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삼각형에 관련된 추가 블럭을 만들었어요. 됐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한번 생각해 줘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하면 너무 빨리 순식간에 삼각형이 그려져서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니까 여기서 한 변을 그리고 잠시 기다렸다가 또 다른 변을 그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몇 초 기다리기 블럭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어 팔레트에 보면 몇 초 기다리기가 있어요. 여기다가 그래서 0.3초로 우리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죠? 그러면 이제 삼각형을 다 그렸죠? 다 그렸으면 어때요? 펜을 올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펜 팔레트에 가서 네, 펜 올리기 블럭을 가져오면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이란 추가 블럭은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한 변의 길이 값을 인수로 받아서 그 길이만큼 움직이고 자, 120도 돌고 0.3초 기다리고 이 과정을 3번 하겠다. 3번 하게 되니까 변이 3개니까 선 그리기가 이렇게 했다. 자, 각도 돌렸다. 다시 또 그렸다. 자, 한 번, 두 번, 세 개의 선으로 이루어진 삼각형. 그래서 3번 반복을 했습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해주고요. 그 다음은 또 우리가 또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